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헤더! 골! 장흥고등학교 이렇게 결국에는 득점을 터뜨려냈습니다. 스코어 1대0. 오른쪽에서 올려준 크로스 민승찬 선수의 머리에 맞고 그대로 득점. 계속해서 시도했었던 크로스 민승찬 선수의 이 머리 정확하게 얹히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오늘 민승찬 선수의 머리를 노리는 크로스가 정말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민승찬 선수의 머리에 0점이 정확하게 맞으면서 높은 타점을 활용한 헤더슛. 정말 높은 점프, 높은 키를 바탕으로 멋진 득점을 보여줬습니다. 전반전, 후반전 내내 장흥고등학교는 제주중앙고등학교를 상대로 이렇다의 슈팅 찬스 그리고 좋은 슈팅 찬스 또한 막히고 있었. 올려줬습니다. 반대편 헤더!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충주상고 이렇게 헤딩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대0. 주장 강준규 선수의 헤더 득점. 이 코너킥 찬스 그대로 놓치지 않고 주장이 결국에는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왼쪽에서 올려줬었던 이 코너킥 그대로 높게 뜨면서 골키퍼 바로 앞에서 바운드가 됐었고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강준규의 선제골. 스코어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충주상고입니다. 높은 타점을 바탕으로 왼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자, 일단은 끊어내면서 충주상고가 찬스를 얻고 있습니다. 몸싸움 가져 슈팅! 골! 충주상고 팀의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2대0. 이렇게 다시 또 한 번의 득점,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았었던 최영조 선수의 플레이, 팀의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영조 선수가 앞쪽에서 팀의 패스미스를 그대로 받고 그 오른발로 이제 돌파 시도 이후에 몸싸움 끝에 오른발 슈팅, 골키퍼를 그대로 따돌리면서 이 공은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말 이 far post를 잘 바라봤었던 최용조 선수의 슈팅이었고 이 앞쪽에서 버텨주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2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충주상고. 오른쪽 패스 주고 다시 돌려봤습니다. 임서연 밀어준 패스 연결이 됐고요. 슈팅! 골! JHLFC 결국에 만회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 2대1. 소지원 선수의 득점. 소지원 선수 정확한 슈팅을 통해서 득점을 올렸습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에 정말 소중한 한 골이 터졌어요. 임서연 선수가 패스를 밀어주고 좋은 퍼스트 터치 이후에 그대로 오른발 오른쪽 구석 상단을 향해서 갔었던 소지원의 슈팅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회골, 전반전 추가 시간에 만회골을 터뜨린 서울 JHL FC 분위기가
시키고 있습니다. 오른발로 올려주는데요. 헤더 골! 김재영! 용인시 축구센터가 전반 초반부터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김재영의 이 머리, 여의도고의 골문을 열어냈습니다. 그래서 오른발 크로스가 정확하게 올라왔고 이 택배 수령의 일가견이 있는 김재영이었습니다. 김재영의 헤더 득점, 스코어 1대0입니다. 짧게 김보섭의 땅볼 크로스 올려줍니다. 뒤쪽으로 흘러나왔고 왼발 골! 추가골이 나옵니다. 김재영! 오늘 김재영은 멀티골 2대0으로 앞서나가는 용인시 축구센터 덕영고입니다. 아, 김재영이 결국엔 추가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김보섭의 크로스가 굴절돼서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받았고 김인우의 크로스가 수비 다리 사이로 빠졌고 그대로 흘러나온 공을 김재영이 편안하게 슈팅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스코어 2대0. 김보섭 내줍니다. 김인우 흔들어 봅니다. 김인우 올려줍니다. 받았고 왼발 골! 김재영 결국엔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김재영의 득점, 스코어를 석점 차로 벌리는 용인시 축구센터 18세 이하 덕영고입니다. 아, 여기서 김인우 선수가 김보섭에게 내줬고 돌려받았고 여기서 김인우의 크로스를 김재영이 가슴으로 받아놓고 그대로 왼발 골문을 열어냈습니다. 스코어 3대0. 들어옵니다만 여기서 박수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앞쪽으로 길게 차주는데요. 속도경합 붙었어요. 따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들어와요. 접어놓고 들어갑니다. 슈팅 골! 신중건! 아, 정말 신중하게 마무리하는 신중건입니다. 스코어 4대0.
아, 용인시 축구센터 18세 이하 팀 압도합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양팀의 조별리그 첫 번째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용인시 축구센터 18세 이하 팀 덕영고 전반전에 한 골, 후반전에 세 골을 몰아치면서 4대 0의 대승을 가져갑니다. 아, 신중건 선수가 여기서 정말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수비 앞에 달고 골키퍼 나온 것을 보고 빈 골문으로 그대로 왼발 마무리. 이 골에 힘입어서 4대 0의 넉점 차에서.
프리킥 준비합니다. 빠르게 올라가요. 자, 그대로 흘러나왔는데 슈팅! 골! 백건우의 선제 득점! 스코어 1대0 인천공항 스포츠클럽이 오늘 경기 앞서갑니다. 자, 프리킥 찬스에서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습니다. 다시 보시죠. 일단 프리킥 자체가 날카롭게 올라왔어요. 여기서 잡지 못했고 그대로 빈 골대 백건우 선수가 차분하게 밀어넣으면서 오늘 경기 인천공항 스포츠클럽이 한 걸음 앞서갑니다. 세우 이성.
휘슬 울렸습니다. 자, 그대로 왼발로 붙여줍니다. 반대쪽 헤더 골! 용호고등학교의 선취 득점! 스코어 1대 0입니다. 자, 지금 전태현 선수의 득점으로 보입니다. 전태현 파포스트에서 헤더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오늘 세트피스 찬스가 정말 많았던 용호고등학교인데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왼발로 붙여줬고요. 파포스트에서 여지없이 머리를 갖다 댔던 전태현의 득점. 아, 오늘 경기 화성FC의 추상현 골키퍼 정말 여러 차례 슈퍼세이브를 보여줬는데 전태현의 헤더 한 방으로 이렇게 스코어 1대0 앞서 나가는 용호고등학교입니다. 팀이 득점을 만들지 못할 때 주장이 한껏 해줬습니다. 자, 프리킥 지나쳤습니다. 이번엔 오른발 각도죠. 오른발 슈팅! 굴절! 세컨볼 하프발리 골! 추가 득점 용호고등학교 스코어 2대0 이주훈입니다. 아, 프리킥 찬스에서 굴절된 공 정말 어려웠던 찬스였는데 이주훈이 오른발로 예리하게 마무리합니다. 아하. 자, 용호고등학교 선수들 오늘 세트피스에서 여러 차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렸다. <laughs> 아, 정말 멋있는 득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사실 프리킥은 수비문 맞고 굴절됐는데 이 찬스가 이준 선수에게 왔고요. 하프발리 제대로 반대쪽 낮게 깔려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경기 추상현 선수 정말 좋은 세이브를 많이 보여줬는데 이번에 추상현도 막기 어려운 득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준 선수의 득점으로 스코어 2대0 앞서 나가는 용호고등학교입니다. 왼쪽에서 컨트롤 됐습니다. 자, 돌파 시도합니다. 이건곤 반대쪽 벌려줬고 내줬습니다. 그대로 슈팅! 골! 학성고등학교의 선취 득점! 스코어 1대0입니다. 아, 이 간결한 패스플레이로 결국에 득점을 만들어낸 학성고등학교입니다. 자, 지금은 글쎄요, 전전혁 선수의 득점일까요? 아, 순간적인 공격을 보여줬던 울산 학성고 있는 게 다시 보시죠. 여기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갔고 패스 연계 다시 한번 뒤쪽. 아하! 자, 지금은 김승호 선수인가요? 아, 빠르게 이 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낸 정민규 선수였습니다. 등번호 9번의 정민규 선수의 득점으로 이렇게 울산 학성고 FC 18세 이하 팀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결국에 끊어냈어요. 골키퍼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자, 드리블 돌파 시도 과감하게 안쪽 투입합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각도 슈팅 골! 추가 득점 학성고등학교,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자, 전진 배치되어 있던 선수들이 결국에는 압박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고 등번호 10번의 서혁준 선수의 득점입니다. 자, 추가 시간 마지막이었는데요. 아, 여기서 골키퍼의 처리가 제대로 되지 못했고 드리블 돌파 이후에 센스 있는 플레이, 서혁준 선수의 침투 그리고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학성고가 결국에는 전반전 막바지에 두 개의 득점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2대0 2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측면 연결 다시 한번 안쪽으로 파고 들고 있고요. 왼발 슈팅! 오호! 들어갔습니다. 자, 과천고등학교 따라가는 득점, 스코어 2대1입니다. 아, 지금 교체 투입된 노현 선수의 왼발 슈팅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노현 선수의 원맨쇼 니어 포스트를 노린 슈팅이었는데 이은석 골키퍼 몸을 날려봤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 야신존이라고 하는 구석으로 빨려 들어간 노현 선수의 득점. 자, 이렇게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로 좁혀내는데 성공한 과천고등학교입니다.